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낚시, 날씨는 비, 비가 옵니다. 비가 오다가 그쳤다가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바로 비치지 여기입니다. 여기 오늘도 탐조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탐조 탐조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비둘기가 비둘기가 알을 낳아 부화를 하고 있습니다. 부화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기 자, 요 소나무 가지 위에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서 지금 부화를 하고 있습니다. 비둘기가 계속 앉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열 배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아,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 여기, 여기 딱 앉아 있는데, 아, 비둘기가 지금 안 보이네요. 안 보이네. 앉아 있긴 있는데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가 붙나, 어디가 붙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가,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가, 어, 어, 거기서 봐. 어디가 붙나, 어디가 붙나, 어디가 붙나, 어디가 붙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가, 어디로 갔나, 어디가 갔나. 어, 오늘 잘 안 보입니다. 뒤에 숨어가지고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 저 어디, 어디 있었는데 잘 보이지를 않네요. 오늘은 다시 촬영하겠습니다.